있잖아요. 살다 보면 마치 감옥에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 들 때가 있어요. 갇혀있다. 여긴 내 자리 아니다. 뭐 이런 느낌 받는 그 장소가 있어요. 그 시기가 있어요. 말하자면 그런 갇혀있는 시공간에 있는 느낌이 들 때가 있는 거죠. 어, 얼마 전에 강의를 하고 한참 이렇게 책 사인을 하고 있는데 어떤 어린 친구가 오더니 막 우는 거예요. 자기는 너무 나쁜 딸이라는 거죠. 이야기를 하는데 아버지가 암이래요. 가족이라고는 자기 하나밖에 없어서 벌써 일 년째 병수발을 들고 있다는 거예요. 임용고시를 준비하다가 중단하고 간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간병을 하는 동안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자기 처지가 너무 답답하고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이렇게 막막하고, 근데 그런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또 너무 죄책감이 드는 거예요. 정말 무엇인가 갇혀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속이 상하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를 보니까 저도 참 마음이 안쓰럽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얘기 해줬습니다. 지금은 아버지에게도 또 너에게도 참 중요한 시간이야. 근데 이십 대의 시간이라는 내가 가진 가장 중요한 걸 너는 지금 아버지에게 주고 있지. 만약 지금 이 시간, 그리고 네가 그렇게 원하지 않았지만 아버지와 함께 있는 그 공간은 정말 나중에 생각해보면 가장 소중한 시공간이 될 거야. 그치? 정말 엄청난 후회로 남을 수도 있겠지. 그러나 사실은 아버지에게 준 시간 넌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야. 근데 가끔씩 그런 생각 들지. 남보다 뒤처진다 이런 시간이라고 생각하잖아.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해볼래? 어, 뒤처지는 시간이라는 이름을 달지 말고 지금 이 시간에 잠룡의 시간이라고 생각해봐. 잠룡 아니? 잠자는 용 말이야. 나중에 멋진 용으로 잘 날기 위해서 물속에서 숨어서 준비하는 그런 용 말이야. 그렇게 지금의 네 시간에 뒤처지는 시간이다 라는 이름을 달지 말고 나는 지금 잠룡의 시간이야. 잠시 자고 있는 중이야. 난 용이야. 용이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해 보라고요. 아, 여러분 어떠세요? 주변을 둘러보면은요, 그 친구처럼 시간에 갇힌 분들이 많아요. 사실 아이 키우는 전업주부들도 그렇고 아픈 가족을 돌보는 분들, 또 갑자기 원하지 않았는데 생소한 곳으로 발령을 받은 분들, 누구나 살다 보면 한 번쯤 이런 시간을 살게 돼요. 한 구십 년 살다 보면 그런 시간이 어떤 사람은 오 년, 어떤 사람은 짧게 일 년, 어떤 사람은 거의 이십 년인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이 시간을 버리는 시간이라 생각하면 나 자신도 정말 쓸모없게 느껴져 버리죠. 근데 이건 잠룡의 시간이다. 나는 잠룡이다 생각하면 정말 용답게 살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전업주부 중에서도 정말 용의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 많아요. 애들 키우면서 같이 공부도 하고요. 또 예를 들어 뭐 남편이 어, 외국으로 발령을 받아 갔어요. 그래서 나는 집에 갇혀 있어야 된다 생각하지 않고 그 갇힌 시간을 난 잠룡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용처럼 어학도 배우고 주위 사람들과 사귀어가면서 외국 사람들과 살아가는 어떤 노하우도 익히고 이렇게 자기 성장의 시간으로, 어, 물론 날진 못하죠 지금. 왜냐하면 어쩔 수 없이 갇혀야 되는 그런 운명적 시간이니까요. 어떤 운명에서도 나를 성장하고자 하는 의미 있는 간판을 다는 걸 나는 잠룡의 시간으로 스스로 규정짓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거든요. 용답게 산다는 건 뭘까요? 내 안에 있는 뜨거운 열망과 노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그 어떤 나를 사랑하는 마음과 노는 거예요. 이런 것들과 놀면 오히려 내면이 단단해지는 거죠. 밖으로 내뿜지 못했을 뿐 내면은 단단하게 성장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이런 것이 바로 잠룡이에요. 잠룡은 밖으로 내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내면으로 단단하게 성장해가는 걸 잠룡의 시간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힘드세요? 갇혀 있으세요? 그러면 힘들수록 기어이 정말 내 시간에 다른 이름표 달아보세요. 잠룡이라는 이름표 달아보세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스스로에게 늘 말해주세요. 나는 잠룡이다. 그리고 용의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